반드시 한번 죽습니다. 죽지 않는 사람이 없죠. 그런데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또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우리가 술 취하고 담배 피고 살인 강도질만이 죄가 아니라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녀가 부모를 거부하며 사는 것과 같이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서 나의 힘으로 내 잘난 맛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본질적인 죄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세상의 법을 어기지 않아도 사람 보기에 존경받고 괜찮은 모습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지 않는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인 마냥 내가 나의 삶의 왕이 되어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사는 것이 그게 가장 본질적인 죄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구원의 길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 내 마음의 구원자요 내 삶의 주인으로 우리가 모실 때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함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할렐루야.